다 같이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구십오 쪽에 있습니다. 구십오 쪽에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들 중 한 사람에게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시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하늘을 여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을 여는 힘이 무엇일까? 어떤 목사님이 고향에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고향에 가게 됐어요. 고향 기차역에서 내리게 됐는데 마침 고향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목사님이 반갑게 인사를 하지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고향에는 별일 없나요? 그러면서 인사를 해요. 그런데 그 고향 사람이 한숨을 푹 내쉬면서 아닙니다, 목사님. 태풍이 불어서 저희 집 지붕이 그만 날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목사님은 눈살을 찌푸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전혀 놀랄 일이 아닙니다. 그러게 제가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신앙생활 열심히 하라고 그렇게 경고하지 않았습니까? 당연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렇게 아주 잔인한 <laughs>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고향 사람 목사님에게 걱정스럽게 이렇게 말을 이어갑니다. 그런데 목사님, 목사님의 부모님이 사시는 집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합니다. 그럼 목사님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 그게 정말입니까? 아, 분명히 거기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래요?
아전인수격이라고 하죠. 아전인수격. 자기에게 다 유리한 대로 해석하는 거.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어요. 우리 신앙인들은 어려움이 왔을 때 항상 누가 생각나요? 하나님이 생각나지. 하나님이 왜 나에게 어려움을 주셨을까? 그리고 쉽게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무슨 벌을 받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어려움이 온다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 벌을 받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못하는 대로 벌을 주시면 아마 성할 사람이 있겠었겠어요? 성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살아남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 출애굽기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손을 펴서 온역으로 너와 내 백성을 쳤으면, 하나님이 만약에 너희들이 죄를 범한 대로 벌을 줬으면 이런 말이죠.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솥뚜껑만한 손으로 한번 내려치면 세상에 남아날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에 망정이지 지은 죄대로 벌을 내리신다면 살아남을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렇게 살면서도, 이렇게 살면서라는 게 뭐예요? 때로는 죄를 범할 때도 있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때도 있고, 이렇게 살면서도 아직 살아가고 있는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런 의미에서도 우리는 항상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이 분명하지. 하나님이 뜻은 인간에게 벌을 주시는 데 있지 않습니다. 벌을 내리고 멸망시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근본은 선이시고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브루스 윌킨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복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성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본성이 뭐라고? 우리에게 복 주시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본성은 복 주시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멸망시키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의학적으로 밝혀진 바로는 재밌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혼나면서 자란 아이는 머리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머리가 안 좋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음, 머리가 타고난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혼나면서 자란 아이는요, 머리가 나쁘답니다. 정말로 주 일 회 이상 처벌을 당한 아이는 그렇지 않은 아이보다 아이큐가 팔 이상 감소했다 그래요.
성격이 위축되고 뇌 손상의 원인이 됐다고 그럽니다. 벌은 아이들도 망치는데 하물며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벌 주시기를 원하겠는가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징계는 징벌이 아니라 우리가 죄를 져서 그만한 벌을 받는 게 아니라 저주의 길에서 우리를 돌이키게 하기 위한 사랑의 부르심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인생 가운데 혹 징계가 있다면 신앙을 돌아보고 회개하며 복된 사람이 돼야 하는 거죠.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어떤 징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냐면 이런 특별한 징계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하늘의 문이 닫히는 징계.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늘의 문이 닫히는 징계.
하늘의 문이 닫히는 징계.
하늘의 문이 열려야 하는데 징계 중에 하나는 뭐라고요? 하늘의 문이 닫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늘의 문이 닫힌 것은 큰 징계입니다. 항상 하늘 문이 닫혀서 그런 상태로 살던 사람은 원래 그런 줄 알겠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살던 사람, 하늘에 하나님께서 하는 하늘의 문을 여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 은혜에 살던 사람들은 하늘의 문이 닫힌 것이 얼마나 큰 징계인지를 알 수 있죠. 본문 이십오 절에 보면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라고 말씀합니다. 가나안은 비가 적은 곳이지요. 가을에 오는 이른 비와 봄에 오는 늦은 비가 전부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누가 그렇다고요? 여호와께서 적당한 때에 내리시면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뭐냐면 하늘문이 열려야 모든 것이 복되다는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하늘의 문을 닫으시는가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고 대신에 세상을 의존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늘문을 닫으시는 거예요. 뭘 가르쳐 주세요? 진짜 복은 하늘문이 열리는 것이다.
아멘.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늘문이 열리는 것이 진짜 복이다.
복이 거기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잘 알아야 돼요. 세상의 것도 물론 중요하죠. 그렇다고 해서 세상 것만 의존하고 세상 것을 위해서만 살면 세상 것이 쌓여가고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세상적인 복도 하나님이 주셔야 됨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본문의 표현대로라면 하늘의 문이 열려야 세상의 복을 받게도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 양식을 얻기 위해서 누구를 의지하고 섬겨야겠습니까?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아멘.
여러분, 이 복의 원리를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어떻게 닫힌 하늘문을 다시 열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죠. 어, 엘리야 시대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다고, 그래서 흉년이 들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어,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곡식을 찾고 물을 찾아댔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뭐 했어요? 하늘을 향해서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 그랬더니 하늘문이 열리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내리지 않았던 비가 내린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처럼 하늘이 닫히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하늘문을 여는 방법은 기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특별히 철저하게 회개 기도해야죠. 왜 하늘문이 닫혔는지를 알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삼십오 절에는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의 벌을 받을 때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 죄에서 떠나거든 말씀합니다. 하늘이 닫히면 회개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늘문이 다시 열리게 된다는 거예요. 시편 팔십사 편 육 절에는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라고 그 시편이 시작하면서 저희는 눈물 골짜기로 통행할 때에 그곳으로 많은 샘의 곳이 되게 하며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히나이다. 어디에 풍성한 샘이 솟아난다고요? 눈물 골짜기로 통행할 때 그때 많은 샘의 곳이 되게 만드시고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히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늘이 닫히면 눈물의 골짜기로 통행해야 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말은 하늘이 닫히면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것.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남자는 여자의 눈물에 약하지요. 그래서 남, 여자가 눈물을 흘리면 대부분 남자가 꺾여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의 눈물에 약하십니다. 눈물 골짜기로 통행하면 하늘문을 여시고 이른 비로 은택을 입게 하십니다. 눈물 골짜기는 하늘문을 여는 힘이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엘리야의 기도는 하나님을 감동시키지요. 하늘 문을 열고 비를 내리게 합니다. 히스기야는 벽을 향해서 간절히 눈물 뿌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이 하셨다는 말이에요. 죽을 병을 고쳐주시고 그의 생명을 십오 년이나 연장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얼마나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기도의 힘을 여러분 가지고 있나요? 여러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힘을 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인생에 기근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고통과 아픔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눈물의 골짜기를 요구하십니다. 이 눈물이 하늘문을 열고 축복의 단비를 내리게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늘의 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요엘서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내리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전과 같을 것이라. 하늘문을 다시 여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 어떻게 하면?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이 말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늘의 문이 열리는 은총을 내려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이 구체적으로 무엇일까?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뭘까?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면 될까? 하나님께 선물을 갖다 드리면 될까? 아니면 하나님께 헌신하면 될까? 모두 다 좋은 것이고 귀한 것이지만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신명기 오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 베푸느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면 이런 말이죠.
하늘문을 여셔서 천대까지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말은 각각 다른 말이 아닙니다. 같은 말이에요. 뭐가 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말은 같은 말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오 절, 십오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하나님, 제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또 하나님께 헌신도 많이 하고 하나님께 선물도 많이 드리고, 그런데 하나님의 계명을 안 지켜. 그럼 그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합니다. 본문 이십오 절 하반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을 거예요. 과부가 어때요? 많았다 이 말이죠. 그죠? 그런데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엘리야는 하늘의 문입니다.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라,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사렙다 과부에게만 보냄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에게만 하늘의 문이 열렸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흉년이 들면 모두가 살기가 어렵죠. 그 중에 가장 살기 힘든 사람은 그 당시 과부입니다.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그때 기근으로 굶어 죽었어요. 과부들도 대부분 죽었을 겁니다. 그런데 사렙다 과부가 하늘에, 하늘문이 열리는 복을 받게 되었다는 거죠. 이유가 뭔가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 일을 생각하기보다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야의 말에 순종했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리야가 사렙다 과부에게 무슨 명령을 하죠? 먹을 것을 좀 가져다 달라고 합니다. 먹을 것을. 그때 당시 먹을 게 없으니까. 어, 엘리야도 먹고 살아야 할 거예요. 먹을 것 좀 갖다 달라 그래요. 그러자 과부는 이렇게 말하죠. 지금 집에 가루가 좀 있는데, 곡식가루가 있겠죠? 근데 그 가루로 떡을 만들어 아들과 함께 먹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떤 떡이에요? 마지막 가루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 가루로 떡을 만들고 아들과 함께 먹, 먹고 이제 죽기를 기다려야 할 형편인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만든 떡을 엘리야가 갖다 달라 그러면 그 명령에 순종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어려워요, 쉬워요? 음, 어려워요? 그렇게 생각이 되죠. 근데 사실은 생각하기 나름인 거예요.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려워서 순종 못할 명령이고요. 그런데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은 순종하기 어려운 명령이 아니에요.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지. 어떻게 마지막 양식인데 그것을 달라고 하나? 참 잔인하기도 하네. 인정도 없네. 절대로 못 주지. 이거밖에 없는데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순종하려는 사람에게는 사실 남은 음식은 가지고 먹어도 죽고 못 먹어도 죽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거죠. 한 끼 더 먹고 죽으나 한 끼 덜 먹고 죽으나 결과는 마찬가지죠. 그러니 사렙다 과부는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가지고 순종하고 죽자. 그죠? 더군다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니 내가 먹는 것보다 그분에게 드리는 게 더 낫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한 거죠. 순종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운 거예요, 쉬운 거예요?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렇죠? 생각해보면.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죽기는커녕 먹고도 남았고 부유하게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누가 축복하셨어요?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드리는 겁니까? 하늘 문이 열렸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본문 이십칠 절에도 같은 말씀이 나와요. 나병 환자였던 나아만에 대한 말씀이지. 나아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또 선지자 엘리사 때, 엘리사 때예요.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어요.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이 나아만만 하늘의 문이 열렸다 이 말씀하고 하나님이 나아만을 고쳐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이런 은혜를 받았을까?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런가. 여러분, 순종이 하늘의 문을 열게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 또 생각해 보세요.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씩이나 씻으라고 하는 이 명령이 순종하기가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순종할 만해요? 못할 것 같아요. 쉬워요, 어려워요? 생각 이제 뭐 말씀들 안 하시네요. 아이고, 뭐 어려워. 그렇잖아요. 근데 나아만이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는 말을 듣고요, 자존심이 무척 상합니다. 자신을 무시하나? 우리나라에 가면 좋은 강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 더러운 물에 가서 일곱 번씩이나 씻으라고 그러나? 그러면서 분노를 하죠. 근데 그냥 돌아가려고 그럽니다. 그걸 보고 그의 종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해요. 내 아버지요, 아버지라고 하죠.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더 큰 일을 행하라고 했다 그러면 더 순종하기 어려운 일을 행하라고 말했다면, 그래서 당신의 병이 낫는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까? 그까짓 그 순종 못하겠어요. 순종한다고 큰 손해가 됩니까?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고 믿자야 본전 아닙니까? 이런 거예요. 한번 해보시지요. 이 말을 듣고 순종했더니 정말로 나병이 깨끗하게 치료되는 역사가 있게 된 겁니다. 하늘의 문이 열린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도 이렇습니다. 순종 못할 말씀은 없어요. 하나님이 순종 못할 말씀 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순종해야겠다는 마음이 없는 게 문제예요. 여러분, 이 나아만도 그렇고요, 사렙다 과부도 그렇고 믿음이 없었으면요 순종하기 어려운 것들이에요. 중요한 것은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지 그것이 순종하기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순종 못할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잔인한 분은 아닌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십일조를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십일조. 십일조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로 여러 가지를 주시죠. 건강도 주시고, 뭐 생활하는데 여러 가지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그리고 이제 재물을 얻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 중에 하나님께서 주셨다 이것이. 그런 신앙의 고백을 담아서 뭘 드리는 거예요? 십분의 일을 드리는 거예요. 십분의 일이죠. 어, 만 원이면 십분의 일이면 얼마예요? 천 원, 그렇죠? 십만 원이면 십분의 일이면 얼마예요? 만 원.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어, 뭐 없는 사람한테 많이 달라, 이런, 이, 많이 하나님께 드려라 그런 말이 아닌 거죠. 믿음을 담아서 그렇게 드리는 게 십일조 말이에요. 근데 십일조는 사실 따지고 보면 드리기가 어려워요. 쉽지 않지. 근데 그렇지 않아요. 십일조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살아요. 그렇잖아요.
십일조 안 한다고 큰 부자 되는 것도 아니고 십일조 한다고 망하는 것도 아니에요. 결과는 사렙다 과부와 같이 비슷해요. 그런데 이왕 순종하자는 거예요. 순종하자고 마음 먹으면 순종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여러분, 순종하면 뭐가 열린다고요? 하늘문이 열린다. 그 이치를 좀 알아야 돼요. 예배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 이 시간에 예배 안 드릴 수 있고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예배 안 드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뭐 하겠어요? 집에서 쉬겠죠. 어떤 사람은 이 시간에 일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시간에 안 쉰다고 해서 몸이 큰 이상이 생기나요? 이 시간에 일 안 한다고 해서 금방 뭔가 잘못되나요? 결과는요, 거기서 거기에요. 그런데 순종하면 뭐가 열려요? 하늘문이 열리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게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믿음 없는 사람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 가서 같이 예배 드립시다. 진짜 힘듭니다. 근데 믿음 있는 사람 같으면 쉽 어렵지 않아. 근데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순종하면 하늘문이 열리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말씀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왕이면 순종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복을 받는 비결이 여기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하늘의 사람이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셨어요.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에 있어요? 하늘에 있는지라. 할렐루야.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너는 지금부터 하늘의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하늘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의 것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문을 열고 하늘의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에게는 하늘문이 닫히는 것보다 큰 손해가 없습니다. 바라기는 기도와 순종으로 하늘의 문을 활짝 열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